자, 1329번이야. 두 원 얘와 얘의 공통현의 길이를 물어보지. 공통현의 길이. 자, 요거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원 두 개가 이렇게 있어. 원 두 개가 있어. 일단 공통현 자체가 무엇인지 봐야 될 거 아니야. 공통현이라고 하는 건 교점과 교점을 만나는 이 점을 이은 이 선분을 우리는 현이라고 얘기하고 이 현이 왼쪽 원, 오른쪽 원 둘 다 포함되잖아. 그래서 얘를 우리는 뭐 공통현이라고 한다고. 공통현. 그럼 이 공통현은 어떻게 구하냐면 기본적으로 저기 있는 공통현을 연장을 시켜서 이 뭐 직선의 일부로 보는 거야. 이 직선 일부. 왜냐면 우리가 두 원의 교점을 지나간 직선 구할 수 있거든. 맞지? 그 중에 일부가 현인 거야. 맞지? 따라서 우리 뭐 이 직선을 찾을 수 있고 여기서 양쪽의 원의 중심을 찾을 수 있잖아. 그럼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아무 점이나 해도 상관없어. 한쪽의 중심을 잡고 맞지? 중심으로부터 반지름이 나오겠지. 반지름. 중심으로부터 반지름이 나오고 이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거리기가 나올 거야. 맞지? 그럼 거리기가 나오면 반지름과 거리를 활용을 해서 뭐 여기 있는 뭐 이 일부의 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지. 피타고라스를 쓰면. 근데 중요한 건 이 일부의 현의 길이가 어디? 전체의 현의 길이의 반이 되지. 왜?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거든. 어디? 얘를 이으면. 그러면 우리가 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우리 뭐 밑에 꼭지점에서 밑변에 수직으로 내린, 즉 길이라고 하는 게 수직으로 내린 거리잖아. 거리가 뭐 밑변에 수직 이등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피타고라스를 써서 한쪽 위쪽에 있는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써서 나온 이 한 변의 길이를 두 배 하면은 전체 현의 길이가 나올 거라고. 그래서 이 방법으로 쭉 진행이 되는 거야. 됐어? 자, 가볼게. 첫 번째, 우리는 뭐 공통현의 방정식부터 쭉 지나간 저 직선부터 찾기. 맞지? 직선부터 찾아야 돼. 직선 찾기. 자, 직선은 뭐 원 두 개를 빼면 되지. X의 제곱 더하기 뭐 y의 제곱 마이너스 20은 제로. 맞지? 그 다음 요거를 전개하면, 여기 위에 있는 식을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, 3은 6x 플러스 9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8의 y 더하기 16 마이너스 25는 제로가 되지. 그러면 위에 있는 식에서 밑에 있는 식을 빼는 게 공통현의 직선의 방정식이 되지. 그럼 x제곱 x제곱 사라지고 6x 마이너스 9 y제곱 y제곱 사라지고 8y 마이너스 16에다가 25에서 20을 빼버리면 플러스 5가 되겠지. 그러면 6x 플러스 8y에다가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25, 마이너스 25 더하기 5가 되니까 마이너스 20이 되겠지. 는 제로. 됐지? 양쪽을 2로 나눠버리면 3x 더하기 4y 마이너스 10은 제로지. 그래서 이 직선이 여기 얘라고. 맞지? 자, 그럼 직선을 찾았고 두 번째 중심으로부터 뭐 직선까지 거리를 찾을 수 있지. 어디? 여기는 중심으로부터 중심으로부터 어느 쪽으로 해도 상관없어. 간단한 거 아까 뭐 여기 0,0 중심이 여기 0,0 우리가 뭐 중심 0,0으로부터 직선 어디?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10까지 거리부터 찾아볼게. 거리 d라고 하는 거 루트의, 맞지? 루트의 3, 3은 9 더하기 4, 4, 16에 절대값이 0, 0 넣으면 마이너스 10이지. 그래서 루트의 25분의 10이니까 5분의 10 따라서 얼마? 2가 되네. 거리 d는 2래. 그래서 여기 0,0으로부터 거리 d라고 하는 거 방금 봤지만 얼마? 2라고. 자, 2야. 자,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가 0,0이고 여기 직선 있어. 맞지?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지금 거리가 얼마? 2라고. 자, 근데 여기서 반지름은 얼마? 루트 20이지. 이 반지름, 여기 있는 점까지 반지름이 얼마? 지금 루트 20인 거라고. 그럼 피타고라스 쓸 수 있지. 루트 20의 제곱에서 2의 제곱을 빼버리면 되잖아. 20-2는 4는 16이니까 이 길이는 얼마? 4가 되겠네. 4가 되면 전체 길이는 얼마겠어? 2배 되니까 얼마? 8이 되겠지. 따라서 공통현의 길이. 맞지? 세 번째 현의 길이라고 하는 건 저기 있는 4 곱하기 2가 되어서 8이 되겠지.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쭉 구해버리면 돼. 됐지? 따라서 얼마? 8이니까 답은 4번. 됐지? 끝.